MBC경남이 새해를 맞아 준비한 연중 보도기획 명품 경남 두 번째 순서입니다. 혁신도시 완공과 서부청사 개청으로 올해는 어느 해보다 서부권 개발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균형 발전이라는 과제가 해결될 수 있을지 서윤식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경상남도는 새해를 서부대개발 원년으로 선포했습니다. 이와 함께 올해 중점 사업으로 남부 내륙철도 착공과 항노화 산업 육성, 진주 부흥 프로젝트 등을 제시했습니다. 뒷받침할 예산도 확정됐습니다. 사천 바다 케이블카 설치 백이십억 원을 비롯해 신규 사업인 바이오 항노화 의과학센터 구축 십삼억 원 등 칠십육 개 프로젝트에 천백팔십육억 원이 투입됩니다.
남해안의 해양환경 이런 것들을 이용한 항노화 산업이 발전된다고 그러면 서부 경남이 또 다른 발전 계기를 찾을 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서부 대개발 사업은 이제 추진 조직과 밑그림만 갖췄을 뿐입니다. 항공우주산업 육성은 지자체 간 소모적인 갈등을 접고 대내외 경쟁을 함께 극복해야 합니다. 최근 홍준표 지사의 뼈있는 농담은 컨트롤타워라는 도의 책무와도 맞물려 있습니다.
사천시장님, 진주시장님 싸우지 말고 카이에 적극 협력하시기 바랍니다.
초전 신도심 개발 핵심인 진주 부흥 프로젝트는 지역 내 균형 발전이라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새로운 공단에는 위락시설은 일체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위락시설은 기존 구도심으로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구도심은 다시 옛날보다 훨씬 더 잘 될 것입니다.
혁신도시의 기능 강화에도 주력해야 합니다. 최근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의 우주항공 시험평가센터 구축 추진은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항공 분야를 특화시켜서 산업으로 키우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했던 그런 시험 평가의 그런 기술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래서 지역에서의 저희가 일조할 수 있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서부 대개발 사업이 정책의 지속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홍준표 도정 이후에도 중단 없는 사업 추진을 위해 정책 전반에 대한 세밀한 로드맵을 만들어야 합니다. 경남의 균형 발전 정책이 폐기와 수정을 반복했던 과거의 전철을 답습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